2020년 겨울, 전 세계는 전례 없는 공포와 충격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퍼지기 시작한 코로나19라는 이름의 신종 바이러스는 단순한 독감일 거라는 초기 예상과는 달리 곧 전 세계를 마비시키는 재앙으로 변해갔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전염병의 발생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의 은폐와 무책임한 대응이라는 치명적인 결합으로 인해 빚어진 인류적 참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후베이성의 중심 도시 우한에서 시작됩니다. 우한은 중국에서 손꼽히는 대도시로 1100만 명 이상의 인구가 거주하며 산업과 경제가 발달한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 우한의 거리를 채웠던 연말연시의 활기는 곧 공포로 변했습니다. 정체불명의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하나둘 병원을 찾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우한의 병원들에는 고열, 극심한 기침, 그리고 호흡 곤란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폐렴으로 추정되는 증상을 보였으나 기존의 치료법에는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많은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우한 화난 수산시장을 다녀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의료진들은 이 병이 단순한 독감이나 감염병이 아니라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 우한중앙병원에서 근무하던 안과 의사 리월량은 이 사태의 심각성을 누구보다도 먼저 인지했습니다. 리월량은 의료진들이 사용하는 병원 내부 단체 채팅방에 글을 남기며 동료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새로운 바이러스가 발생했습니다. 사스 SARS와 보이고 있으며 특히 화난 수산시장과 관련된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세요. 리월량의 경고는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일부 의료진들은 그와 같은 생각을 공유하며 상황의 심각성을 알리기 시작했지만 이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 정보를 전혀 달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리월량은 2019년 12월 31일 경찰에 소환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사회 질서를 교란시킨 혐의로 강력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그에게 강압적으로 허위사실 유포 금지 각서에 서명하게 했고 다시는 불필요한 말을 퍼뜨리지 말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우한에서는 매일 수십 명의 환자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병원 내부에서는 이미 의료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고 있었지만 중국 정부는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외부로 알리기를 거부했습니다. 2020년 1월 초 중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는 바이러스의 위험성과 사람 간 전염 가능성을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철저히 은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람 간 전염 증거는 없다는 공식 발표가 언론을 통해 대중에게 전해졌고 WHO에도 같은 정보가 전달되었습니다. 우한의 주민들은 여전히 위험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 당국의 대응은 국제사회를 크게 실망시켰습니다. 특히 중국 정부는 코로나19 발생 초기 우한을 봉쇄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 도시에서 출발하는 국제선 항공편과 고속열차 운행도 계속 유지했습니다. 이로 인해 바이러스는 순식간에 중국 전역으로, 더 나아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중국 당국이 이러한 상황에서 침묵을 유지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초기에 진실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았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정치적 체면과 권력 유지 때문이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바이러스 발생 사실이 공개될 경우 국내외에서 자신들의 통치 능력에 대한 의심과 비난이 제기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당시 중국 공산당은 이미 내부적으로 홍콩 민주화 시위, 무역전쟁 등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위기가 발생했다는 사실은 정치적으로 치명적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우한의 상황은 악화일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병원은 더 이상 환자들을 감당할 수 없었고 의료진은 초과 근무와 감염의 두려움 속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일부 의사들은 외부로 도움을 요청하려 했지만 대부분이 검열과 압박 속에서 목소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중국은 2020년 1월 23일이 되어서야 우한을 전격 봉쇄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바이러스는 그 전에 이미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우한 밖으로 퍼져나간 상태였습니다. 특히 춘절설날 연휴가 겹치면서 대규모 인구 이동이 발생했고 이는 곧 전 세계적 확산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리원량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을 돌보던 중 자신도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병상에 누운 채로도 계속해서 당국의 은폐를 비판하며 세상의 진실을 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2020년 2월 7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중국 정부의 은폐와 무책임한 대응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2020년 1월 말 중국 우한은 마치 전쟁터와도 같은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하루가 다르게 확산되고 있었고 이미 수백 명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우한 시민들 중 일부는 이상한 소문을 듣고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깨닫기 시작했지만 대다수의 시민들은 여전히 상황의 심각성을 알지 못했습니다. 당시 중국 정부는 우한 내에서의 감염 확산을 외부에 알리기를 꺼렸고 주민들에게도 상황은 통제되고 있다는 메시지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달랐습니다. 우한의 병원들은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병실을 찾지 못한 환자들이 복도나 주차장에서 산소호흡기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바이러스가 얼마나 빠르게 퍼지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데이터는 없었지만 병원 내부 의료진들은 자신들이 전염병의 진원지 한가운데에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중국 정부는 이 상황을 철저히 은폐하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우한의 시민들 중 일부는 바이러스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마스크 착용을 시작했지만 당국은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불필요하다며 이를 금지하려 했습니다. 게다가 외국 언론의 취재를 막고 인터넷에서 관련 게시물을 삭제하며 정보를 차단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바이러스는 이미 우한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2020년 1월 중국 최대의 명절인 춘절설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매년 이 시기에는 수억 명의 중국인들이 고향으로 돌아가거나 해외로 여행을 떠납니다. 이를 세계 최대의 인구 이동이라고 부를 정도로 엄청난 이동량이 발생합니다. 당시 우한을 포함한 중국 전역에서는 춘절을 맞이한 축제가 한창이었습니다. 우한 시민들 또한 평소처럼 춘절 준비에 바빴습니다. 전통시장에는 사람들이 가득했고 고속열차와 항공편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 대규모 이동이 바이러스 확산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우한에서 출발한 항공편은 중국 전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시아, 북미 등지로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바이러스는 이미 국경을 넘어 세계 각국으로 퍼지고 있었습니다. 바이러스가 국경을 넘어 확산되면서 주변국들은 점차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20년 1월 중순이 되자 일본, 태국, 그리고 한국에서 우한을 방문했던 여행객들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사회는 이 사태가 팬데믹으로 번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여전히 바이러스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고 세계보건기구 WHO는 중국의 발표에 의존해 사람 간 전염 증거가 없다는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전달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초기 대응을 크게 지연시킨 결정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1월 말 태국의 한 병원에서는 중국 우한을 방문했던 여행객 중 한 명이 고열과 호흡 곤란을 호소하며 입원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태국 의료진은 이 환자가 사스와 유사한 신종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이를 WHO에 보고했습니다. 이 소식은 다른 국가들에게도 큰 경각심을 주었지만 여전히 중국 정부는 심각성을 축소하며 국제사회의 조사를 차단하려 했습니다. 결국 2020년 1월 23일 중국 정부는 우한에 대한 전격적인 봉쇄령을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당시로서는 전례 없는 일이었지만 이미 바이러스는 우한을 넘어 세계로 퍼진 뒤였습니다. 우한 시민들은 봉쇄 조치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갑작스럽게 모든 교통편이 중단되고 도시가 완전히 고립되자 사람들은 공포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특히 감염된 가족을 둔 사람들은 병원으로 향할 수조차 없었고 약국의 의료용품은 몇 시간 만에 동이 났습니다. 봉쇄 초기 우한의 거리는 텅 비었고 병원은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의료진들은 보호 장비 없이 일해야 했고 많은 의사와 간호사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전한 의료진 중 일부는 마치 지옥에 있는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봉쇄 조치가 내려진 뒤에도 국제사회는 중국 정부의 초기 대응에 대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진실 은폐와 늦장 대응으로 인해 팬데믹이 불가피해졌다는 점에서 중국의 책임론이 대두되었습니다. 중국 내 전문가들조차 우한 봉쇄가 몇 주만 더 일찍 이루어졌다면 바이러스의 확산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단순히 봉쇄 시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의 정보 은폐, 감염 사례의 축소 발표, 그리고 국제사회와의 공조 부족은 사태를 걷잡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WHO와 중국 정부의 유착 관계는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WHO는 중국의 공식 발표를 맹목적으로 신뢰하며 상황이 통제 가능하다, 여행 제한이 필요 없다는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이는 다른 국가들의 초기 대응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바이러스는 중국과 인접한 동아시아를 넘어 유럽, 북미, 중동, 아프리카까지 퍼지며 전 세계를 마비시키는 팬데믹으로 발전했습니다. 중국에서 출발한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단순히 한 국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각국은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봉쇄와 격리 조치를 취했지만 초기 대응의 지연으로 인해 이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감염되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여전히 책임을 회피하며 자신들이 사태를 모범적으로 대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는 중국의 초동 대응 실패와 정보 은폐가 전 세계적 재앙을 초래했다는 데 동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는 물었습니다. 과연 이 비극은 막을 수 있었을까? 팬데믹이 시작된 후 몇 달이 지나면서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확산된 원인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졌습니다. 한편에서는 자연 발생적인 팬데믹이라고 주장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중국 정부의 초기 대응과 정보 은폐가 사태를 악화시켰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국제사회는 팬데믹의 중심지였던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관련된 여러 의혹을 제기하며 진실 규명에 나섰습니다. 우한은 단순히 바이러스의 첫 발병지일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바이러스 연구소가 위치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는 중국 정부가 자랑하는 고급 생물 안전 연구 시설로 전염병 연구 및 백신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사스 바이러스와 유사 코로나 바이러스 계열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제사회의 의혹은 커졌습니다. 2020년 초 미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의 과학자와 정치인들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연구소에서 수행된 고위험 실험, 특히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를 연구하던 과정에서의 사고 가능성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근거 없는 음모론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공식 성명을 통해 코로나19는 자연적으로 발생한 바이러스이며 연구소 유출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가 국제 전문가들의 독립적인 조사를 거부하고 연구소 내부 데이터를 공개하지 않으면서 의혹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코로나19 발생 초기 정보를 은폐했다는 정황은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해졌습니다. 특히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관련된 몇 가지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2020년 11월 미국 정보기관의 보고서에 따르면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의 연구원 3명이 2019년 11월 말에 심각한 독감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며 입원 치료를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코로나19의 첫 발병 시점과 일치하며 연구소 내부에서 이미 바이러스가 퍼졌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되기 전 중국 연구원들은 바이러스 유전자 서열과 초기 연구 데이터를 공유했으나 곧 해당 데이터가 삭제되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데이터를 삭제한 이유에 대해 명확히 설명하지 않았고 이를 둘러싼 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21년 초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를 포함한 발병 지역에 대한 조사를 위해 팀을 파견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조사팀이 핵심 데이터와 연구소 기록에 접근하는 것을 제한했고 충분한 검증 없이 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국제사회에 깊은 의혹을 남겼습니다. 만약 중국 정부가 진실을 밝히려 했다면 왜 데이터를 삭제하고 조사를 제한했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중국 정부의 책임 회피와 더불어 글로벌 팬데믹의 근본 원인을 규명하려는 시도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바이러스의 기원을 둘러싼 논쟁은 사람들의 일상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중국과 중국인을 향한 국제적 비난과 함께 동아시아인 전반에 대한 차별과 폭력이 증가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는 아시아계 시민들이 바이러스의 책임자로 낙인찍히며 혐오 범죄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뉴욕에서는 한 중국계 여성이 길거리에서 폭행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으며, 런던에서는 중국 음식점들이 손님들의 발길이 끊기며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바이러스의 진실 규명 문제와는 별개로 글로벌 사회에 또 다른 상처를 남겼습니다. 코로나19는 단순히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바이러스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불신과 분열을 야기하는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팬데믹 대응 과정에서 국제사회는 WHO 세계보건기구의 역할과 중국 정부의 책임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WHO가 초기 단계에서 중국의 발표를 그대로 받아들여 국제사회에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했다는 점은 많은 국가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WHO는 2020년 1월 초 중국 정부의 발표를 인용하며 사람 간 전염 증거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전 세계에 안도감을 주었지만 동시에 각국의 초기 대응을 늦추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유럽과 미국은 이 잘못된 정보를 바탕으로 자국 내 방역 조치를 강화하지 않았고, 이는 대규모 감염 확산으로 이어졌습니다. 중국 정부와 WHO 간의 유착 관계에 대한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많은 국가들은 WHO가 중국 정부의 입장을 지나치게 옹호하며 독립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WHO 사무총장 테워드로스 아드하놈은 팬데믹 초기 중국 정부의 대응을 모범적이라고 칭송하며 신뢰를 잃었습니다. 결국 국제사회는 중국과 WHO 모두 팬데믹을 악화시킨 데 책임이 있다고 보았고 세계적 공조 시스템의 한계를 절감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목숨을 앗아갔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개인들이 자신의 희생을 감수하며 진실을 밝히려 애썼습니다. 우한의 의사 리원량은 초기 경고를 통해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알리려 했지만 중국 당국의 억압과 검열로 인해 그의 목소리는 묵살되었습니다. 리원량은 자신이 감염된 상태에서도 진실을 알리는 데 힘썼으며 그의 죽음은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또한 중국 내 일부 과학자들과 언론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를 외부로 알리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시민 기자 장자는 우한에서의 실태를 세계에 전하려다 체포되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들의 용기는 팬데믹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전 세계적 요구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팬데믹은 단순히 바이러스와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실과 거짓, 투명성과 은폐, 그리고 책임과 무책임 사이의 충돌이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이로 인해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전 세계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었으며 사람들 간의 관계와 신뢰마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 비극의 중심에는 단순히 바이러스의 존재만이 아니라 초기 대응 실패, 정보 은폐, 그리고 국제 공조의 부족이라는 복합적인 문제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팬데믹은 끝나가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사건으로부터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분명히 중국 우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바이러스가 단순히 한 도시에만 머물지 않고 전 세계로 확산된 원인은 중국 정부의 초기 대응 실패와 은폐라는 결정적인 요인과 맞닿아 있습니다. 2020년 초 중국 정부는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인지하고도 우한 내 상황을 축소 발표하며 국제사회의 조치를 지연시켰습니다. 특히 사람 간 전염이 없다는 잘못된 정보는 세계 각국의 초기 방역 조치를 약화시켰고 결과적으로 팬데믹의 규모를 키웠습니다. 중국은 한편으로 자신들이 코로나19를 성공적으로 통제했다고 홍보하며 전 세계의 모범이라는 이미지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국제적 책임을 회피하고 정보를 투명하게 공유하지 않았다는 점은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 충분한 해명을 하지 않고 국제조사팀의 활동을 제한하면서 중국 정부는 진실을 감추고 있다는 인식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결국 중국 정부의 은폐는 단순히 자국의 문제를 넘어서 전 세계를 위기로 몰아넣은 결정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팬데믹 초기 세계보건기구 WHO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WHO는 중국 정부의 발표를 그대로 신뢰하며 국제사회에 안심할 수 있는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사람 간 전염 증거가 없다. 여행 제한이 필요 없다는 WHO의 초기 발표는 많은 나라들이 바이러스에 대한 대비를 늦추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WHO가 중국 정부와 지나치게 협조적이었다는 비판은 국제 공조 시스템의 신뢰를 크게 훼손했습니다. WHO는 세계적 보건 위기 상황에서 중립적이고 독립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영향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WHO는 팬데믹 대응의 리더십을 상실했고 각국은 자국 중심의 방역 정책을 펼치며 국제 공조는 큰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협력보다는 백신 확보, 경쟁, 자원 쟁탈전, 그리고 경제적 보호주의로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단순히 건강 위기만이 아니라 세계 경제에 치명적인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시행된 봉쇄와 이동 제한 조치는 기업 활동을 멈추게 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은 심각한 타격을 입었으며 관광업, 항공업 등 특정 산업은 거의 붕괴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의 불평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대기업과 기술 기업들은 팬데믹 상황에서도 성장했지만 저소득층과 비정규직 근로자들은 생계를 위협받으며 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한편 팬데믹은 사회적 변화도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업무를 보고 교육을 받고 심지어 의료 서비스도 받는 새로운 방식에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재택근무와 비대면 소통은 팬데믹 이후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노동 환경과 사회 구조 전반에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여전히 갈등을 동반합니다. 기술적 접근이 어려운 저소득층이나 노년층은 이러한 전환 과정에서 소외되었으며 팬데믹으로 인한 사회적 고립과 정신건강 문제가 심각한 사회적 도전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의료진과 방역 요원들은 목숨을 걸고 환자를 치료하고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중국 우한의 리원량 의사는 초기 경고를 통해 바이러스의 위험성을 알렸지만 정부의 압박 속에서 그의 목소리는 묵살되었습니다. 그는 결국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용기는 전 세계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또한 각국에서는 시민들이 서로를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연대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봉쇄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를 하거나 의료진을 위한 방호복과 장비를 자발적으로 제작하는 등 공동체 정신이 발휘되었습니다. 이러한 연대의 힘은 팬데믹 속에서 인류가 보여준 가장 긍정적인 측면이었습니다. 코로나19는 우리의 삶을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인간의 따뜻함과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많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투명성과 국제 공조의 중요성입니다. 초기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정보 은폐가 어떤 재앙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우리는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앞으로의 세계는 더 강력한 글로벌 보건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각국은 팬데믹 대응에 대한 독립적이고 투명한 보고 시스템을 갖추고 WHO와 같은 국제기구는 특정 국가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공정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또한 팬데믹은 과학의 중요성을 재조명했습니다. 백신 개발은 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진행되었고, 이는 과학기술과 국제협력이 결합되었을 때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성과를 대중적으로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일도 중요합니다. 음모론과 잘못된 정보는 팬데믹의 또 다른 적이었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교육과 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단순한 보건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보 은폐, 국제 공조 실패, 그리고 사회적 불평등이 결합된 복합적인 위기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진실의 중요성과 협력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팬데믹은 우리의 삶을 바꿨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위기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생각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